안녕하십니까. 데이터 인사이트 허신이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ETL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null값 처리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한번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실습할 데이터는 타이타닉 데이터입니다. 타이타닉, 우리 많이 알고 계시죠? 예, 타이타닉 탑승자들, 어디서 탔고, 얼마 내고 탔고, 나이가 얼마나 되고, 성별은 어떻게 되고, 이런 데이터입니다. 예. 근데 여기 보면 null 값이 많이 있어요. 여기 age도 보면 벌써 시작부터 null 값이 많이 보이죠. 이렇게 비어있는 것들이 null 값인데 이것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배우겠습니다. 자, 어디에 가서 데이터 변환에 가서 Power Query 편집기를 열어야 되겠죠. 그죠? 그 데이터를 변환해야 되니까. 자, 누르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에는 지금 맨 끝에 이제 800명이 넘는데 어떤 경우에는 데이터를 이렇게 불러오면 맨 끝에 빈 공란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는 공란이 없는데 이 끝에 밑에도 이 최하위에 공란으로 되어 있는 빈 행들이 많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데이터가 뭐 10만 건, 20만 건 되면 맨 끝에까지 안 가보죠. 그죠? 근데 이제 차트를 그리고 slicer를 그렸을 때, 차트를 만들었을 때 위에 공란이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뭐냐 이렇게 되는데 공란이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행들이 있다. 그럴 때는 뭐부터 하면 되냐면 여기 홈에 행 제거라고 있죠. 여기 홈에 행 제거에 가셔서 행 제거를 이렇게 펼치면 빈 행 제거라고 있습니다. 빈 행 제거. 얘를 한번 누르면 비어있는 행은 몽땅 다 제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걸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확인하고 눌러도 되고, 데이터가 많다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요거부터 시작하는 것이 쓸데없는 행을 날릴 수 있으니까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age, 아까 age의 나이에 빈 값이 많이 들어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하나 아셔야 될 게 뭐냐면 null 값과 빈 행은 다른 겁니다. 공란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따옴표 있죠. 따옴표에 아무것도 안 넣고 따옴표를 이 셀에다가 값을 주면 그게 공란이 됩니다. 근데 한 번도 그렇게 공란이고 뭐고 값이 배정이 안 된 것들은 null 값이 됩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요 age 갖고 한번 해볼게요. 이 age에 여기 null이 있는데 펼쳐보겠습니다. AG에 여기 펼침을 펼쳐 보시면 값들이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쭉 보여요. 그럼 여기 빈 항목 제거라고 있습니다. 이 빈 항목 제거는 뭐냐면 null 값을 삭제하는 것은 아니고 얘를 빼는 겁니다. 선택해서 빼는 겁니다. 그리고 똑같은 겁니다. 얘를 빼면 빈 항목 제거랑 똑같다. 이렇게 빼면 필터죠, 필터. 삭제된 건 아니고 그거를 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놓고 닫기 및 적용을 하면 Power Query 편집기에서 우리 Power BI 데스크탑 쪽으로 데이터는 오는데 그거를 빼놓고 원본에서는 삭제한 건 아니에요. 여기 가셔서 데이터 쪽에 가셔서 자, 에이지 보면 에이지가 없어졌죠. null 값들이 싹 없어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불러온 거죠, 지금. 그걸 빼고 불러온 겁니다. 자, 다시 가셔서 데이터 변환 가셔서 자, 이거는 에이지 여기 필터가 걸려 있는 게 보이죠, 그죠? 이렇게. 근데 나는 진짜 삭제하고 싶다, 얘를. 이렇게 null이 보이죠? 이렇게 null이 군데군데 보입니다. 백 몇십 개가 있습니다. 자, 이걸 진짜 삭제하고 싶어, 나는 여기서 원본에서. 그러면 이걸 펼치시고 오름차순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름차순. 오름차순으로 정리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 null 값들이 쫙 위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상위 177개가 null 값이네요. 그러면 여기서 행 제거 있죠. 행 제거. 홈에 행 제거 해서 age의 null 값들은 177개, 상위의 177개를 제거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상위 행 제거. 그래서 몇 개 제거할까요? 그러면 177개, 상위 177개 행수 이렇게 넣고 확인 누르면 실제로 딱 날아가는 겁니다. 자, 이게 Power Query 편집기에서 되돌리기, 이 삭제한 걸 다시 되돌리려면 컨트롤 Z가 아니라 요거 여기서 요거 지금 작업한 것이 적용된 단계에서 얘를 X표 누르면은 지금 한 개 undo가 됩니다. 되돌리기. 자, 다시 살아났죠. 자, 이렇게 필터를 걸어서 그 값을 제외한 원본은 원래 값은 삭제는 안 하고 그것을 제외해서 불러들일 수도 있고 아예 null 값들은 행을 삭제하고 불러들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원하는 방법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탑승지입니다. 이게 embarked라고 되어 있는 게 탑승지인데 여기에 아래로 쭉 가보면 여기 공란이 하나가 있죠. 자, 이 공란을 채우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게 날짜가 아니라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기온이 비어 있어. 온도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여름이 되는데 여름에 이제 여름 날씨예요. 그래서 날짜가 있고 전날이 24도, 뭐 28도였고 최고 온도가 다음 날이 29도였어요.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거나 뒤에 있는 것을 갖다가 놓으면 거의 얼추 맞겠죠. 그죠? 온도 같은 경우에 얘를 위에 있는 것을 밑으로 아니면 아래에 있는 값을 위로 올려서 채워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일단 얘를 null로 바꿔야 됩니다. 얘가 지금 공란이죠. 공란으로 해서는 안 되고 null로 바꿔야지만 얘가 작업이 됩니다. 값 바꾸기를 눌러서 저 공란을 null 값으로 바꾸겠습니다. 먼저 값 바꾸기 눌러서 를 null로 NULL로 바꾸겠습니다. 확인. 자, 그러면 아래로 가볼게요. 예, 위로 아래로 복잡하네요. 그죠? 공란이 아래에 있어서 이렇게 null 값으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맞죠? 이 사람 B28. 예. 자, null 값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바꿔보겠습니다. 채우기. 예. 변환, 채우기. 그래서 아래로 위에 있는 S를 채우기, S로 채우는 겁니다. B28 아래로. 자, 채워졌는지 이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왔다 갔다 복잡하네요. B28 700. 네, 여기 있습니다. S로 채워졌죠. 자, 이렇게 채울 수도 있고요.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백도를 하고 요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채우겠습니다. 위에 것, 아래 것 이것이 아니라 가장 많이 탄 최빈값, 가장 많이 탔던 그 지역을 채워놓기로 채워보겠습니다. 그럼 가장 많이 탄 것 또는 이건 숫자가 아니지만 평균값으로 채울 수도 있잖아요. 그걸 찾는 방법을 어디서 하냐면, 자, 여기 보기라고 있습니다. 보기에 가서 열 프로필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열 프로필 invert 누르고 열 프로필을 선택을 하시면, 자, 여기 가장 많이 나온 게 S죠. 그죠? S 값이 가장 많다는 겁니다. S 값. 예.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숫자 한번 누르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숫자를 보면, 예, 가장 많은 나이는 24세고, 그죠? 가장 많은 나이는, 예, 24세고, 그리고 평균으로 따지면 29점 몇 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을 직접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아까 우리 invert는 S였죠. 그죠? 아, 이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름차순. 비어있죠. 그죠? 예. 이거를 null 값을 보시면 여기 뒤에 null 값이죠. null 값을 S로 채워보겠습니다. 자, 변환, 값 바꾸기. 그래서 null을 S, 사우스햄튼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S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Null 값 처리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null 값이 들어있는 행을 제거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빼고 Power BI 데스크탑 쪽으로 부르는 방법이 있었고요. 또 위에나 아래 값으로, 예, 이것은 우리 계절의 온도라든지 이런 것이, 예, 기온이 빠져 있다 그러면 거의 계절별로 기온은 비슷하니까 위에 거나 아래 값으로 채울 수 있겠죠. 그죠? 그렇지만 이건 null이 돼야 된다. 그 칼럼이 null이 되어져야지 이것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원하는 값으로, 예, 최빈 값이나 평균 값 또는 뭐 null 값을 내가 원하는 값으로 그냥 집어넣을 수 있겠죠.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이런 것을 오늘 한번 배워봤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